시를 잊은 그대에게. 그때 우리는 자정이 지나서야 좁은 마당을 별들에게 비켜주었다. 새벽의 하늘에는 다음 계절의 별들이 지나간다. 별 맑은 날 너에게 건네던 말보다 별이 지는 날 나에게 빌어야 했던 말들이 더 오래 빛난다. 박준 시인의 지금은 우리가입니다. 이 시는 시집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에 수록되어 있는데요. 편지 같은 글을 쓰려고 노력한다는 박준 시인님은 문단계의 아이돌이라고 불릴 만큼 큰 인기를 받고 있는 시인인데요. 별을 소재로 하고 있는 방금 읽어드린 시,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? 오늘 밤 밤하늘의 별을 찾아보며 이 시를 다시금 떠올려봐요.